안녕하세요. 화요일 아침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어떻게 어제 하루는 다들 잘 보내셨나요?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내면의 온도가 보다 더 따뜻해지길 바란다고 제가 어제 말씀드렸는데요. 오늘도 어김없이 말씀으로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말씀 묵상함으로 우리의 내면이 따뜻해지는 오늘 하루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게 될 말씀은 디도서 2장 1절에서 10절인데요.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너는 바른 교훈에 합당한 것을 말하여 늙은 남자로는 절제하며 경건하며 신중하며 믿음과 사랑과 인내함에 온전하게 하고 늙은 여자로는 이와 같이 행실이 거룩하며 모함하지 말며 많은 술의 종이 되지 아니하며 선한 것을 가르치는 자들이 되고 그들로 젊은 여자들을 교훈하되 그 남편과 자녀를 사랑하며 신중하며 순전하며 집안일을 하며 선하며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게 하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너는 이와 같이 젊은 남자들을 신중하도록 권면하되 범사에 네 자신이 선한 일의 본을 보이며 교훈에 부패하지 아니함과 단정함과 책망할 것이 없는 바른 말을 하게 하라. 이는 대적하는 자로 하여금 부끄러워 우리를 악하다 할 것이 없게 하려 함이라. 종들은 자기 상전들에게 범사에 순종하여 기쁘게 하고 거슬러 말하지 말며 훔치지 말고 오히려 모든 참된 신실성을 나타내게 하라. 이는 범사에 우리 구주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디도서 1장 후반에는 사도 바울이 디도에게 거짓 교사들을 책망하라고 권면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거짓 교사들을 책망한 이후에 2장에 들어와서는 본격적으로 바른 교훈을 가르치라고 이야기를 하죠. 1절에 오직 너는 바른 교훈에 합당한 것을 말하며, 거짓이 아닌 진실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라고 권면하기 시작합니다. 교회라는 공동체를 구성하는 당시 다양한 연령층과 다양한 신분에 걸맞게 사도 바울이 디도에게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는데요. 먼저 나이 많은 남성 성도분, 남자 성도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2절 말씀을 보시면 늙은 남자로는 절제하며 경건하며 신중하며 믿음과 사랑과 인내함에 온전하게 하고, 어느 공동체나 마찬가지이듯 교회에서도 어르신들이 올바르게 중심을 잡고 있다면 그 교회는 늘 든든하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디도를 통해서 이렇게 권면합니다. 절제하며 경건하며 신중하며 믿음과 사랑과 인내함에 온전하게 하고.
매사의 모든 영역에 있어서 믿음의 본이 보이고 또 교회에서 성실하게 신앙생활을 하시는 어르신들이 계신다면 그 교회는 건강해질 수밖에 없죠. 어려운 일이 있다 할지라도 흔들리지 않고 든든하게 그 교회는 버틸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나이 많은 여성도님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3절을 보시면 늙은 여자로는 이와 같이 행실이 거룩하며 모함하지 말며 많은 술의 종이 되지 아니하며 선한 것을 가르치는 자들이 되고, 나이가 많으신 남자 성도님들과 마찬가지로 여성도님들 또한 교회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는데 그 역할이 좀 더 다양합니다. 먼저 중요한 역할은 첫 번째로 거룩한 행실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거룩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잘 아는 경건 생활이라는 뜻을 가지고는 있지만 보다 더 깊이 제사장이 예배를 섬길 때, 예배를 준비할 때 행하는 거룩히 구별된 행실, 모습이라는 뜻도 내포하고 있습니다. 즉 예배를 준비하는 모든 일에 있어서 이 여성도님들의 역할이 중요했던 것이고 또 그들의 행실이 무엇보다도 거룩히 구별돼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함하지 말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친교를 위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 보면 사람인지라 어쩔 때 누군가를 모함하는 자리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것을 경계하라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술의 종이 되지 아니하라. 오늘날도 마찬가지지만 당시 1세기에는 술을 많이 마시는 자가 동경의 대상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교회를 지도하는 지도자로서 이 술에 빠져서는 안 되겠다라는 경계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이 많으신 여성분들의 역할은 선한 것을 가르치라라는 것입니다. 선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인데요. 하나님의 말씀을 누구에게 가르쳐야 할까요? 그것을 4절과 연결해서 말씀합니다. 4절 보시면 그들로 젊은 여자들을 교훈하되. 디도는 젊은 목회자였습니다. 교회에서 젊은 여성분들을 가르칠 때 디도가 가르치는 것보다 교회에 계시는 나이 많으신 여성분들이 직접 젊은 분들을 가르친다면 그 효과가 배가 될 것이고 또 그 교회는 보다 더 건강한 공동체가 될 수 있는 것이죠. 근데 그 내용을 보시면 그 가르침 속에 교회 내 젊은 여성분들의 행실이 어떠해야 될지 등장하는데요. 4절 중반부부터 보시면 그 남편과 자녀를 사랑하며 신중하며 순전하며 집안일을 하며 선하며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라. 남편과 자녀를 사랑하라. 지극히 당연한 가르침이죠.
근데 여기에 보면 복종하라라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여기서 복종하라라는 말은 맹목적인 복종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가정을 만드실 때 남편과 또 아내의 고유한 역할을 만드셨죠. 거기에 대해서 복종하라라는 뜻입니다. 한 가정의 아내로서, 한 가정의 어머니로서 그 역할에 복종하라. 그리고 젊은 남성들을 향해서도 이야기합니다. 6절, 너는 이와 같이 젊은 남자들을 신중하도록 권면하되. 나이가 있으신 여성도님들이 젊은 여성들을 가르쳤듯이 디도는 이제 젊은 남성들을 가르쳐야 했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남편으로서 또 아버지로서의 역할에 순종할 수 있도록 성실히 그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가르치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사도 바울은 디도에게 중요한 이야기를 합니다. 디도의 중요한 역할이 있는데요. 7절 말씀 보시면 범사에 네 자신이 선한 일에 본을 보이며 교훈에 부패하지 아니함과 단정함과 책망할 것이 없는 바른 말을 하게 하라. 교회의 지도자들이 믿음의 본을 보여야만 그의 가르침에 능력이 있고 힘이 생긴다라는 이야기를 짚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당연한 것이죠. 교회 지도자가 먼저 믿음의 본을 보이고 그의 삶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나타낸다면 그 가르침을 받는 성도들은 당연히 더 신뢰하고 또 그 말씀을 받아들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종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9절 말씀, 종들은 자기 상전들에게 범사에 순종하여 기쁘게 하고 거슬러 말하지 말며 훔치지 말고 오히려 모든 참된 신실성을 나타내게 하라. 오늘날에는 종이 없었지만 당시에는 종이라는 신분이 있었습니다. 우리에게 적용을 하자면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은 직장 상사들을 향해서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이 될 수가 있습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 예수님의 종이죠. 예수님이 우리의 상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대하여 우리가 어떻게 적용하며 살아야 할지에 대한 부분도 되겠습니다. 이렇듯 사도 바울이 디도에게 알려줬듯이 모든 연령층이 또 각자의 역할에 맞게 교회에서 바른 교훈을 받는다면 당연히 교회는 건강해지겠죠. 근데 교회가 건강해진 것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은 사회가 건강해지는 것을 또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5절 마지막 부분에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교회 어르신들과 젊은 분들이 함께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또 그 교훈을 따라 열심히 살아간다면 그것은 곧 하나님의 말씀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는 일이 된다라는 이야기죠. 그리고 8절 마지막에 보시면 이는 대적하는 자로 하여금 부끄러워 우리를 악하다 할 것이 없게 하려 함이라.
교회의 지도자가 믿음의 본을 보이고 또 온 성도들이 그것을 따라 살아간다면 교회를 대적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복음을 대적하는 사람들조차도 하나님의 복음에 대해서 비방하거나 그것을 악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게 됩니다. 그리고 10절 마지막에 범사에 우리 구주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교훈이, 하나님의 말씀이 세상에 빛이 나게 되는 계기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세상에도 매력적인 존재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참 뉴스를 보면 교회가 비방을 많이 받습니다. 왜냐하면 교회에서 잘못된 모습을 보였기 때문이죠. 믿음의 본을 보이지 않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오늘 말씀은 거기에 대해서 희망의 빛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리가 건강하게 온 연령층과 다양한 그 위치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따른다면 교회만 건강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의 사회 또한 건강해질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역할, 교회에서의 나의 위치를 잘 기억하시고 오늘 말씀에 쫓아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가신다면 우리 교회가 건강해질 뿐만 아니라 우리의 이웃 또한, 우리의 사회 또한 건강해지리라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열심히 모두가 건강해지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하나님 말씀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각자에게 맡겨주신 역할이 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 알려주신 것 감사합니다. 한미교회 교회 어른들을 허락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교회 어른들께서 영육간에 건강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늘 붙들어 주시고 무엇보다 오늘 말씀처럼 모든 신앙의 영역에서 온전하게 하시고 또한 젊은 이들에게 신앙의 버팀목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젊은 이들을 우리 교회에 허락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그들의 가정과 또 교회와 또 개인의 삶 속에서 주님의 말씀에 늘 순종하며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교회 영적 지도자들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그들이 신앙의 삶의 본이 될 수 있도록 늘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교회가 건강해지고 우리 교회가 건강해짐으로 지역사회 또한 주님의 복음에 대한 관심을 가지게 되는 놀라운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